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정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부분은 대단원 삼 단으로 문제 해결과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문제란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컴퓨터의 장점은 빠른 속도와 정확한 계산 능력을 가진 강력한 도구라는 거죠. 이런 컴퓨터를 이용하면 우리가 접하는 여러 가지 문제 상황들을 모두 해결할 수 있을 거야. 해결할 수 있는지, 아니 컴퓨터를 이용하여 해결할 수 있는 문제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어떻게 구분할까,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오늘 학습 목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 컴퓨터를 해결할 수 있는 문제와 그렇지 않은 문제를 구분하여 설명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계산 문제 개념을 설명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오늘 핵심 개념은 추상화의 개념과 핵심 요소로는 문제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자, 컴퓨터의 장점이죠. 빠른 속도. 계산하는 부분은 컴퓨터가 가장 빠르죠. 그리고 정확한 계산 능력은 이제 컴퓨터의 장점에 해당하게 돼요. 이런 컴퓨터의 우리 장점을 우리가 실생활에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잘하는 장점은 바로 무엇일까요, 여러분? 바로 생각하는 능력이죠. 그래서 생각하는 부분은 사람이 하고 계산하는 부분은 컴퓨터에게 맡기고, 이런 방식을 우리는 컴퓨팅적 사고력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컴퓨터를 이용하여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은 또 컴퓨터를 이용하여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모든 부분을 컴퓨터로 다 할 수 있다는 건 아니죠. 컴퓨터의 장점은 계산 문제, 이런 부분을 컴퓨터에 맡기고 생각하는 부분은 사람이 하는 것, 이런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이런 공부를 통해서 컴퓨터를 이용하여 해결할 수 있는 문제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자, 한번 여기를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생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죠. 자, 지하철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은 키가 큰 사람도 있고 키 큰 사람도 있고 키가 작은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을 컴퓨터 계산할 수 있을까요? 네, 아마 이 부분은 키의 기준이었기 때문에 컴퓨터에게 키 큰 사람과 키 작은 사람을 구하라면 쉽지가 않죠.
또 과일입니다. 여러 가지 과일 중에서 가장 맛있는 과일을 고르게 합니다. 그럼 사과, 딸기, 귤, 바나나 이렇게 다양한 과일이 있는데 사람은 어때요? 충분히 맛있는 과일을 선택할 수가 있잖아요. 당도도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수박도 맛있는 어때요? 단 이제 수박을 찾을 수 있는 거잖아요. 달고 맛있는 수박 찾을 수 있는 거죠. 과일을 그런데 컴퓨터에게 맛있는 과일을 찾으세요 한다면 쉽지가 않지. 이 문제는 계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컴퓨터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하철 노선도입니다. 지하철 노선도에서 내가 출발한 역과 도착하는 역의 최단 거리를 계산하라. 이 부분은 충분히 컴퓨터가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이죠. 바로 역의 개수를 세면 어때요? 충분히 몇 개 역을 가게 되면은 도착하는 역을 구할 수 있게 되잖아요. 출발한 역과 도착하는 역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컴퓨터에게 맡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공부를 통해서 꼭 기억할 부분은 자, 어떤 부분이 계산이 가능한지 사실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키가 백칠십을 기준 삼아서 백칠십 이상은 큰 키라고 한다면은 큰 키에 해당하는 것이고, 또 백육십을 기준 삼아서 백육십 이하는 뭐 작은 키로 한다면 작은 키로 이렇게 정해준다면 충분히 가능하겠지만은 기준점이 없으면은 계산이 불가능하고 키 큰 사람 작은 사람 찾기가 힘들죠. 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당도를 정해서 숫자로 당도 십 이상 이런 식으로 기준을 정해준다면 충분히 어때요? 맛있는 과일은 십 이상이다. 이렇게 정해주는 것이 있다면 가능하겠지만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이 경우는 불가능한 요소에 해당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을 생각을 꼭 해줍니다. 근데 역 같은 경우는 어때요? 충분히 거리를 어때요? 우리가 이제 역간 거리가 있고 하니까 여기 개수를 세면은 역간 어때요? 우리가 이제 시간도 계산이 가능하잖아요. 이런 경우는 컴퓨터를 충분히 계산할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오늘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기준이 있느냐, 기준이 없느냐 이렇게 알 수 있겠고, 그러니까 역간 거리 같은 경우는 충분히 어떤 기준이 있잖아요. 시작하는 역과 우리가 이제 도착역을 계산하면은 거리를 계산해서 우리가 충분히 계산이 가능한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은 여러분이 판단해서 이제 컴퓨터에게 맡겨야 되겠다. 컴퓨터는 이런 계산은 잘하니까 컴퓨터에게 맡기고, 이런 어때요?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은 사람이 또 해야 되겠지. 이런 부분이 바로 컴퓨팅적 사고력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는 해결해야 이제 과제와 상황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할 부분, 문제는 무엇인가? 과제. 과제와 상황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꼭 기억해주고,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은 과제를 완수하며 원하는 결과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를 컴퓨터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컴퓨터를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구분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여러분이 판단해서 어떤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지 또 그렇지 않은지 여러분이 이제 판단하는 것, 이런 부분이 중요한 부분. 그러니까 모든 부분을 모두 컴퓨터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이제 이런 부분이 바로 이제 컴퓨터적 사고를 키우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우리는 이제 살면서 어때요? 여러 가지 사회적인 또 개인적으로 항상 다양한 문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그림처럼 이제 우리가 수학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또 과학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또 우리가 일상생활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사회적인 문제도 있을 수가 있어요. 수학 문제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이제 한번 본다면은 이제 육 나누기 이입니다. 육 나누기 이, 또 가로 속에는 일 더하기 이가 있어요. 이렇게 계산하면 일인가 아니면 구인가, 이 부분은 어떤 걸 먼저 계산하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가로 속에 있는 바로 이제 이와 가로 속에 일 더하기 이를 먼저 계산하게 되면은 일이 나오게 되고, 만약에 육 나누기를 먼저 계산하게 되면은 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것도 이제 우리가 바로 어떤 걸 먼저 계산하느냐 유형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이제 과학 문제입니다. 과학 문제를 본다면은 강력한 대포는 더 멀리 쏜다는 그런 부분을 우리는 구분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대포를 쏘았을 때 강력한 대포는 더 멀리 날아갑니다. 그럼 아주 강력한 대포는 지구를 돌게 할 것인가? 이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도 어때요? 지구는 둥그니까 강력한 대포를 쏘면 지구가 돌지 않을, 지구를 한 바퀴 돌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의 문제입니다. 어떤 버스를 타야 더 빨리 갈 수 있을까? 우리가 이제 지하철도 우리가 어떤 도착 시간을 알려주듯이 버스에도 이렇게 이제 몇 번 버스를 타면은 우리가 몇 분 후에 도착한다. 아주 요즘 편리하게 이렇게 이제 바로 사물 인터넷 기능이죠. 사물과 인터넷 통해서 버스의 연결 부분을 우리는 확인해서 이렇게 하는 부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몇 분에 도착할 수 있다. 아주 과거에는 이런 부분이 없어 굉장히 기다릴 때 힘들었지만 지금 이런 부분이 편리한 부분에 해당하게 되죠. 근데 사회 문제를 볼까요? 왕따 문제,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 것인가? 좋은 해결 방법 없을까? 우리가 고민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 그림처럼 수학 문제, 자연현상 문제, 또 과학 문제, 사회 문제, 많은 문제를 마주치게 됩니다. 이렇게 현실적인 문제가 상당히 다양하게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 또 봐볼까요? 자, 이제 또 하나하나씩 우리 이제 생각해 보도록 하죠. 자, 십 년 후에 세계 인구, 십 년 후에 세계 인구는 과연 얼마가 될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십 년 후에 세계 인구는 계산이 정확하게 어떤 몇 명이라고는 계산할 수는 없지만은 예측은 할 수 있게 되죠. 우리가 이제 통계를 통해서 예측이 가능하죠. 또 오늘 또는 내일의 날씨 이 부분은 사실 정확한 계산 문제가 아니죠. 내일 비가 올지 또 맑을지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날씨 예보가 정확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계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만약에 내일 정확하게 비가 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비가 올 수도 있지만 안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확률적인 부분이 되는 거죠. 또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죄를 짓게 되면은 죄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이제 유죄인가 무죄인가 이렇게 하는 부분도 계산 문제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사실 이제 계산으로 어떤 정확하게 할 수 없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럼 계산 문제란 이제 미로 빠져오기 같은 경우는 충분히 어때요? 우리가 미로를 쭉 찾아가면서 충분히 우리가 수행이 가능하잖아. 이런 경우는 계산 문제에 해당하는 거죠. 또 원판을 옮기는 작업, 우리 어렸을 때 이런 원판 옮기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옮기는 작업은 충분히 개수를 세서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게 돼요. 이런 경우는 계산 문제에 해당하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자연현상입니다. 오로라 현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계산 문제가 될까요? 이 부분은 이제 자연현상에 속하기 때문에 계산하기는 불가능한 거죠. 또 발명의 사십 가지 기초원리, 이제 우리가 뭐 전구의 발명 대단하죠. 우리가 발명을 통해서 사회가 많은 변화를 이제 이루어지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발명의 사십 가지 기초원리는 이 부분 같은 경우도 계산이 가능한 건 아니잖아요. 그만큼 다양한 그런 발명의 원리를 연구를 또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오늘 공부를 통해서는 정보과학에서는 이런 많은 문제상을 접했을 때 여러분이 계산이 가능한지, 계산 문제인지, 계산이 불가능한지 이런 부분을 판단하는 것이, 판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아무래도 영상에 집중하는 시간은 십 분 정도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 십 분 정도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